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예, 오늘 자랭이병어 준비했고요. 예, 자랭이병어는 병어 중에서 가장 작은 겁니다. 예, 젓갈병어보다는 크죠. 예, 근데 그건 이제 젓갈, 완전 젓갈용이고요. 예, 자랭이병어는 이제 새꼬시, 어, 횟감용입니다. 예, 좀 크기는 작습니다. 예, 손바닥 반절만 해요. 예, 그래서 자랭이병어고요. 근데 지금 이게 이제 작은데도 계속 가져오는 이유가, 예, 고객분들이 너무 많이 찾으세요. 왜냐면 이게 횟감, 일단 금액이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횟감, 횟감용으로 많이 쓰십니다. 그래가지고 싹싹싹 썰어가지고 초무침, 그리고 비빔밥 뭐 이렇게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냥 회로 드셔도 아주 맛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일 킬로그램에 한 열 마리 정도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요. 어, 뭐 이제 좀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. 뭐 한 여덟 마리 아니면 열 마리 이렇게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요. 거의 균일하게 넣어 드리겠습니다. 예, 일단 손도 너무 좋고요. 배도 단단하고, 예, 받으셔가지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, 예, 뭐 비빔밥이나 아니면은 그냥 회로 그냥 그 즉시에 쓸어 드셔도 됩니다. 약간 얼리셔가지고 뭐 살짝 얼리셔갖고 그냥 아이스병으로, 예, 그냥 드셔도 좋습니다. 예, 오늘 제가 <laughs> 다른 생선 못 샀어요. 갈치는 제가 이제 최대한 비싸도 살라 했거든요. 근데 그 금액에 비해, 금액에 비해 너무 물건이 제 성에 안 찼습니다. 예, 그 정도 물건이면 더 싸게 살 수 있어야 되는데, 어, 그 가치가 없는 거를 살 수는 없었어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좀 나오긴 했는데, 이제 물건도 마음에 드는데, 어, 금액이 좀 괜찮은 것들 나오긴 했는데, 그거는 이제, 이제 어, 수매를 이제 하다 보면 못하게 되는 상황도 있는데, 오늘 딱 그런 날이었습니다. 예, 내일도 배가 몇 없을 것 같고요. 한 다음 주나 돼야 뭐 갈치나 이런 게 정확히 자리가 잡힐 것 같아요. 바람만 안 불어야 돼. 네, 오늘 제사 한번 지내고 다음 주에 또 바람이 안 불도록 제사 한번 지내겠습니다. 기우제 한번 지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배가 많이 들어오니까. 예, 일단 이놈은 두절조기고요. 예, 일 킬로그램씩 지금 말리고 일 킬로그램씩 담았습니다. 한 스무 마리에서 스물세 마리 들었고요. 마리수는 이쪽 저쪽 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백육십 미 조기를 말렸어요. 어, 열 마리씩 판매하고 있고요. 어, 한 열 마리에 팔백 그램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말렸으니까. 그래갖고 다섯 마리씩, 열 마리씩 이렇게 하는데, 예, 열 마리에 삼만 삼천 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, 백이십, 백육십 미는 한 이십, 예, 이제 말렸으니까 좀 쪼그라들긴 했는데요. 예, 한 이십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, 이십일 센티미터 거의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. 예, 백육십 마리 들은 조기를 예, 말린 거예요. 건조한 거예요. 예, 간도 딱 맞게 해서 아주 맛있게 잘 됐습니다.
그리고 이제 이거는 두절조기, 두절조기고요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열 스무 마리에서 스물세 마리 정도 들었다 보시면 되고요. 예, 간도 딱 잘 돼 있고요. 예, 아주 먹기 좋게 예, 됐습니다. 일 킬로그램씩 판매하고요. 네, 일 킬로그램에 네, 저희는 이만 구천 원에 팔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뭐 이 킬로그램 사시면 택배비 빠지고요. 뭐 이렇게 백육십 미랑 두줄조기랑 이렇게 사셔서도 예, 택배비 한 사천 원 정도 빼드리니까요. 예, 그렇게, 어, 좀 묶어서 사면 좋겠죠. 예, 지금 간도 딱 맞고 조림 구이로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. 예, 재구매 저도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더라고요. 간도 딱 맞게 돼 있어서. 예, 반건조 박대입니다. 예, 인기가 아주 많은 상품이고요. 예, 바, 반건조에서 일 킬로그램 나오고요. 아홉 마리에서 열 마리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크기는 한 이십구 센티미터, 뭐 이십팔 센티미터 지느러미까지 나온다 보시면 되겠고요. 네, 반찬용으로 아주 좋습니다. 예, 다음은 홍어입니다. 예, 암치고요. 오 킬로그램에 육만 오천 원입니다. 예, 각 치고 껍닥 벗겨서 보내드립니다. 예, 해동지는 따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여유있게 보내드릴 테니까 드시기 전에 좀 싸가지고 물기 빼고 드시, 드, 물기 빼서 썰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면 물기가 있거든요. 이제 해동지로 좀 닦으셔가지고 예, 드시면, 예, 썰어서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십니다. 초장도 같이 보내드립니다. 탕거리랑 얘랑 따로 보내드려요. 삼 킬로그램 통에 삼 킬로그램 담은 거고요. 예, 보시죠. 저, 너무 좋죠. 받으셔가지고 김장할 때 쓰시면 좋아요. 예, 그냥 무쳐서 드셔도 되고요. 국에다 넣어서 드셔도 좋습니다. 예, 아주 이렇게 잘 담았고요. 예, 받으신 분들이 많이 만족하셔가지고, 어, 좀 많이 사면 살수록, 예, 할인이 많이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육젓입니다. 예, 이게 이제 음력 유월에 한 거고요. 씨알 너무 좋고요. 예, 일 킬로그램, 이게 한 통 일 킬로그램입니다. 일 킬로그램, 일 킬로그램 담아서, 예, 보관하기도 용이합니다. 이거는 이제, 어, 김치, 김장할 때 쓰셔도 되지만, 이제 금액적으로, 예, 상당히 좀, 예, 육젓이다 보니까 금액적으로 비쌉니다. 그 대신 이제 무쳐서 드시면 아주 맛있고요. 근데 육젓이 가장 큰데요. 육젓 뒤로 나오는 이제 뭐 나오는 것들은 이제 껍질이 막 있어갖고 먹, 먹기가 그래요. 그래서 이게 가장 좋고 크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새우젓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제 나오는 거니까 추젓이 좀 작아요, 원래. 예, 더 큰 건 있고, 그 이제 그 큰 거는 더 금액적으로 더 비싸다 보시면 되겠습니다.